안녕하세요. 레인보우 리턴즈 염안섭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동성애 문제를 말씀해 주신 아름다운 두 분 여성 패널을 모셨습니다. 김 전 약사님, 요새 책 출간하신 다음에 많이 바빠지셨죠?
예, 뭐 그렇다고 일단 답해 보겠습니다.
많이 바쁘셨겠죠?
<laughs> 예, 뭐.
제가 알기로 저 교보문고 1등을 곧 앞두고 있지 않을까?
네. <laughs> 예, 뭐 축복하심 그대로 받겠습니다.
<laughs> 라고 누가 얘기 들었는데 <laughs> 그리고 오늘은 특별히 해온심리연구센터 박정남 원장님께서 나오셨는데 이분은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예.
보통은 성폭력 피해를 당한 사람을 상담하는 상담자 역할을 하시는 분들은 많이 있고 우리도 성폭력 상담하면 그런 내용을 당연히 추측할 수 있겠지만 우리 원장님께서는 좀 특이하게 성폭력 가해자를 상담하시는 상담 전문가세요. 그래서 성폭력을 저지른 다음에 교도소에 갇혀 있으면 그분들을 찾아가서 상담을 하는 그런 분이라 오늘 아주 재밌는 얘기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원장님, 지금 하신 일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 좋겠어요.
아, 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은요. 일단 저희 주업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의 주업은 상담을 하고 있고요. 우연찮게 제가 교정시설에 가서 이 가해자들을, 성가해자들을 상담하는 계기가 있었어요. 그 기간이 한 10여 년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다른 범죄자들하고 좀 다른 게요. 성범죄자들은 법적인 처벌 플러스 그러니까 이수명령 교육이라는 걸 교육명령을 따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그 교육명령이 40시간부터 시작해서 지금 우리 현실에선 한 300시간까지 교육명령을 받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분들이 그 수감하고 있는 기간 동안 이 교육 이수를 꼭 해야만이 출소를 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이 일을 한 지 한 10년 가까이 됐고요. 1년에 한 연간 한 100여 명 분을 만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 교육을 하면서 성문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알게 됐고, 이분들이 정말 건강해져야만이 우리 사회에 피해자가 생기지 않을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 계기였습니다. 한 명의 가해자가 치료가 되면 7명의 피해자가 생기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저도 피해자를 돕는 상담사였는데 우연한 기회에 제가 이 한 명의 가해자를 치료가 되면 7명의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는다는 이 이야기를 듣게 됐고, 하나님께서 정말 기적처럼 저를 교도소에 보내셨고 그 교도소에 가서 많은 성범죄자들을 이제 치료하고 있습니다.
음.
네, 치료하는 과정 안에 이분들에게는 정말 심리치료가 굉장히 중요하고 이분들의 생각들을 바꾸지 않으면 다시 이분들은 사회에 나가서 성범죄를 저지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잘못된 생각, 성적인 생각을 바꾸어서 이분들이 가해 행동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한 사람당 7명의 피해자가 줄어들게 되고 곱하기 그 명수 곱하기 7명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엄청난 피해자를 만들지 않을 수 있고 그들 또한 또 가해 행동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우리 사회가 더 밝아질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될 수 있겠죠. 네.
예, 오늘은 소아성애와 성교육의 필요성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는데, 소아성애는 사춘기 이전의 아이에게 강렬한 성적 욕망을 느끼는 상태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소아성애자는 누구냐면은 만 16세 이상의 성인으로서, 여기 계시면 다 16세 이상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전제 조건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그 다음에 뭐냐면은 만 16세 이상의 성인 중에 사춘기 이전의 아이들에게 성적인 흥분을 느끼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는 16세 이상은 맞지만 그 뒤에 게 안 맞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소아성애자가 아닌 거죠.
네.
성적 지향이라는 단어가 가지고 있는 거, 그러니까 성적 지향에 따른 차별 금지라고 하는 표현이 가지고 있는 이제 함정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좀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지금 미국에서는 이 소아성애를 성적 지향으로 분류해달라는 목소리가 계속 일어나니까 AP에서 그래야 되는 것 같다라는 기사가 지금 나오는 바와 같이 이제 국내에도 소개가 돼서 굉장히 국민들을 경악시켰습니다. 물론 성적 지향의 한 종류로 소아성애가 분류가 됐다고 해서 또는 분류가 된다고 해서 소아와 어른의 성관계 자체를 인정하는 거냐, 이건 다른 문제가 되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모든 성적 지향을 차별 없이 인정한다는 말은, 이 성적 지향은 사실 성적 취향이 좀 이렇게 분리되긴 했지만은 굉장히 유사한 의미가 됩니다. 예. 좀 더 이게 타고났다라는 의미를 가미하려고 성적 취향을 성적 지향이라는 단어로 지금 자꾸 바꾸고 있거든요. 이걸 전부 다 인정하자고 하는 것이 굉장히 위험한 발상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성적 지향은 단순히 동성애자, 이성애자, 양성애자들의 성적인 어떠한 방향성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그 외에 굉장히 다양한 진짜 다 카운트할 수가 없는 성적 지향이 있다고들 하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걸 전부 다 인정하겠다고 하는 것, 특히 그 안에 이제 소아성애 얘기도 지금 하셨는데요. 이제 이런 것까지 이제 포함시키고자 하는, 그러니까 얼마 전에 국가인권위원회는 폴리아모리, 이제 그 다자성애도 성적 지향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인정받아야 될. 예, 이 지금 보여지는 기사에 지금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또 한 번 국민들이 경악했었죠. 그러니까 자꾸만 이 성적 지향이라는 이름으로 잘못된 성적인 충동을 다 인정하자는 거, 이거 굉장히 이제 위험한 발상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단어 자체가 가지고 있는 함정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박 원장님, 교도소에서 재소자들을 만날 때 소아성애 관련된 부분도 혹시 보신 게 있으실까요?
네. 네, 다양한 사례를 경험을 했는데요. 그 중에 한 사례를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자 합니다. 이 사례는 저는 상담소로서 그 상담자 윤리 있기 때문에 사례를 있는 그대로 노출시킬 수는 없고요.
음.
조금 편집을 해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성인 남성하고 남자 중학생 간에 일어난 사례예요. 여기서 성인 남성은 성가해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남자 중학생은 성피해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이 성인 남성이 어린 남중학생을 만나기 위해서 온라인 채팅방을 사용을 하였고요. 이 온라인 채팅방을 통해서 이게 주로 이 남성은 이 남자 그 16세 미만 남자 소년을 만나기 위해서 채팅방을 주로 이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상에서 이제 한 대상을 찾게 되면 그때부터 채팅을 통해서 정서적인 친분을 충분히 쌓았다가 정서적 친밀감이 충분히 이제 형성됐다고 생각할 때쯤 이때 직접 만남을 가지게 됩니다. 이런 정서적 친밀감이 이제 충분히 쌓여서 이렇게 만나는 요즘에 최근에 그루밍 범죄라고 있잖아요.
예, 예.
네.
그와 조금 비슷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직접 만나서 식사도 하고 선물도 사주고 그리고 용돈까지 이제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정서적 친밀감이 이제 쌓이게 되면 이 청소년이 이렇게 성인과 만남에 대해서 이제 어떤 있잖아요.
음.
경계선이 허물어지게 되고 그 친밀감 속으로 이제 들어가게 되겠죠. 이렇게 되면 이제 만남을 통해서 이제 집으로 초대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그 동영상을 볼 수 있는 장소로 이제 유인을 해서 같이 처음에는 동영상을 보면서 아, 이런 동영상도 있다.
음. 음.
근데 이제
그 동영상은 동성애를 담은 동영상을 말하는 거죠?
그렇죠. 동성애를 다룬 동영상.
음.
근데 이 이제 피해자한테는 굉장히 충격적인 동영상이지만 굉장히 자기한테 친절하게 대해준 이제 어른이 이제 보여주는 거잖아요.
음. 음.
그래서 좀 이상하다 생각을 하면서도 이제 보게 되다가 어느 순간 아, 이제 우리도 이와 같이 한번 해보지 않겠니?
음.
재미있는 놀이를 해보자.
음.
이렇게 하면서 이제 자연스럽게 그 행위를 따라 할 수 있도록 해서 아이가 이제 이 성 관계 속으로 이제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그 피해 아동들이 좀 불안한 환경의 아이일 것 같아요.
네. 네, 그런 아동들을 보면 이 피해 아동들은 주로 이제 부모님들이 정서적으로 이렇게 케어해주지 못하는 주로 아동일 수 있고요.
음,
아니면 요즘에 이제 한부모 가정이거나 조손부모에 있는 이런 자녀들, 그러니까 전혀 있잖아요. 이렇게 손길이 가지 못하는 아이들이 이제 PC방이라고 하죠. PC방 같은 데 가서, 근데 이 PC방에 가는 아이들이 집에 컴퓨터가 없을 수도 있고요. 핸드폰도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사양이 높은 핸드폰도 없을 경우 이런 PC방에 가서 네네
PC방을 이용을 하겠죠.
음,
네네
그리고 그런 어떤 취약계층의
네.
그쵸.
아동들, 남학생들,
예,
네.
그런 아이들을 대상으로 동성 성범죄를
네.
예.
저지르고 그리고 그 아이들을 굉장히 피해를 주는 거죠.
네.
그런데도 성소수자들이 우리들은 소수라 피해받는다라고 주장하는 건 굉장히 잘못된 일인 것 같아요.
약간 비슷하긴 한데요. 저도 이제 그 완전히 이제 그 16세 미만은 아니지만 이 고등학생을 간접적으로 상담한 적이 있는데요.
네. 음.
이 남자 고등학생이 이제 어머니는 아버지한테 매를 맞아서 집을 나간 상태에서 집에서 잘 케어를 못 받고 누나가 있긴 한데 누나한테도 별로 케어를 못 받고 그러니까 이제 돌려먹는 밥 먹고 이제 그냥 이제 부어 먹는 라면 먹고 하다가 주변에 있는 대학생 형아가 굉장히 잘해주는 사람을 만난 거예요.
음.
그래서 진짜 이제 부어 먹는 라면이 아니라 정말 끓여주는 라면에 정말로 한 밥, 그리고 옷 작아졌다고 하면서 옷도 주고 막 그렇게 해서 굉장히 친밀해졌는데 그 대학생 형아가 예, 동성간 성행위를 요구해 왔을 때 거절을 못한 거죠, 얘가. 즉
이 두 경우가 다 동성애일 뿐 아니라 소아성애죠. 사실은 동성애, 소아성애. 애들을
네.
굉장히 이제 거절할 수 없는 관계 속에서
대상으로.
네네.
벌어진 건데 이제 문제는 얘가 거기에 또 익숙해져 버리고 그래서 진짜로 완전히 이제 그 동성애로 빠져버린, 처음에는 그냥 억지로 한 거지만 거기에 길들여진, 왜냐면 본인의 첫 성접촉이 남성 간 그리고 자기한테 굉장히 많은 케어를 해주고 있는 아주 절대절명의 그 존재와 하게 된 거니까.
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야 되겠냐고 상담을 해오신 분은 그 아이를 이제 동네에서 알게 된 목사님이셨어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교회에서 그런 경우에는 좀 이렇게 감싸서 도와줘야 되고 분리시키는 것이 먼저 원칙이다. 계속 그렇게 거의 한 집처럼 살고 있는 상황에서 그 성폭력을 피할 수는 없거든요. 얘는 성폭력이라고 인지도 못하고 있어요. 얘는 사랑이라고 생각하죠.
네. 음.
예, 소아성애가 동성애처럼 명백히 중독입니다. 정신질환 진단 및 통계 열람을 보면은 소아성애를 아동에 대한 성적 환상을 반복적으로 체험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 아이들에 대한 성적 흥분을 계속적으로 느끼고 있다라는 것은 명확한 것이고, 미국의 영화배우인 케빈 스페이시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유주얼 서스펙트라는 대반전으로 대표적으로 유명한 헐리우드 영화의 조연으로 나왔었는데, 사실 이 케빈 스페이시 때문에 이 영화가 아카데미상을 받고 이 배우도 아카데미 조연상을 수상하게 된 그런 아주 누구나 다 머릿속에 남을 만한 그런 작품인데, 사실은 이 영화가 대반전의 대명사지만 이
음, 음,
음, 음,
배우가 사실은 더 대반전의 주인공이에요.
음,
왜냐하면 이 사람이 여기서 아카데미 조연상 받은 다음에 조금 있다가 주연상을 또 받아요.
음,
그러니까 한 사람이 아카데미상 두 개를 받은 아주 대단한 배우가 됐는데, 어느 날 갑자기 어떤 아역 배우가 나 14살 때 케빈 스페이시한테 성폭행 당했다라고 커밍아웃을 한 거예요.
음,
왜 얼마 전에 미국에서 막 나 성폭행 당했다 미투 운동 있었잖아요.
음, 음,
그때 얘가 용기를 얻어가지고 나는 남자지만 남자한테 성폭행 당했다. 나를 성폭행한 인간은 케빈 스페이시 하니까 엄청나게 미국 여론이 들끓었는데, 그 다음부터 이 케빈 스페이시한테 성폭행 당한 남학생들이 계속 줄줄이 나오는 거예요.
음,
뭐 끝이 없이 나와요.
음.
끝이 없이.
남자 미투네요.
음, 네.
예, 남자 미투인 거죠. 그런데 이 케빈 스페이시가 가정이 아버지하고 아들 둘, 딸 하나입니다. 그러니까 세 자녀죠. 그런데 케빈 스페이시는 형이 있었어요. 형. 남자 형제 중에 형이 있었고 동생이었는데, 이 형이 자기 친아빠한테 14살 때 성폭행을 당해요.
음,
음,
동성 성폭행을 자기 아버지한테 14살 때. 그리고 형은 집을 나가버려요.
음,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이 현상을 봤을 때 아마 어린 시절에 그 아버지가 아들들에게 성폭행을 가해서 그것이 대물림되는 거 아니냐.
음,
그래서 이 동성애, 소아성애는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이 돼 있는데, 그런 유년기에 충격을 받은 아이들이 성장한 이후에 같은 범죄를 하는 게 아니냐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김 약사님, 성중독이 날이 갈수록 문제인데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음. 뭐, 사실 이제 굉장히 광범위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성에 관련된 거는. 근데 지금 일단 급한 대로 우리가 이런 문제를 특히 아무 대상이나 성적인 대상으로 삼을 정도로 인간이 고도로 성애화되어져 버리는 부분은 굉장히 짚고 넘어가야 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무엇보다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은 성경적인 성교육, 성가치관 교육이 굉장히 자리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도 여기 오기 전에 그러한 이제 성경적인 성교육 그 강사 과정을 원하시는 분들을 좀 교육을 하고 바로 오는 길입니다. 그래서 사실 좀, 그 귀한 마음들을 가지신 분들이 이렇게 모여든 걸 보면서, 아, 굉장히 이것에 대한 목마름이 있구나. 그러니까 굉장히 성이라고 하는 컨텐츠 자체가 교회 바깥의 컨텐츠로만 머물러 있었던 적이 오래된 것 같아요. 그런데 사실 이 성교육이라고 하는 것은요, 가장 신적인 곳에서 가르쳐져야 됩니다. 가정과 교회에서 가르쳐야 되는 거거든요.
이걸 어떻게 국화빵 찍어내듯이 막 개인의 차이 없이 가르칠 수가 있는 게 아닌데 이게 학교로 넘어갔어요, 사실은. 그리고 교회와 가정은 손을 놔버리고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정말로 알아야 되는 신적인 커뮤니티 안에서의 성적인 교육을 받지 못하고 아주 유물론적이고 굉장히 그냥 신체적이고 굉장히 그냥 물질적인 성만 잔뜩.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뭐냐면은 그 현상이 어떻게 나타나냐면은요, 음란물 중독이에요. 진짜 우리가 지금 이제는요, 우리의 경건을 스마트폰, 노트북, PC 앞에서 입증하기 위해서 struggle 해야 됩니다. 싸워야 되는 시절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로 이제 손 안에서 모든 일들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아이들에게 음란물 예방 교육이라든지요, 아이들에게 해보지도 않고 많은 분들은 음란물 보지 않는 교육을 한다고 해서 애들이 안 보겠어 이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해본 바로는 음란물은 유해하며 이것으로 죄를 지을 수 있다, 보는 것만으로도 죄다라는 교육을 했을 때 아이들이 굉장히 동의하고 그것과 싸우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해보지 않은 상태에서 아이들에게 강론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지레 포기하는 것들이 교회 안에서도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제가 교육해본 바로는요, 아이들이 음란물 본 것을 회개하고 하지 않겠다고 죄와 싸우고 걸려 넘어져도 또 싸워 일어나고 너의 눈이 너에게 죄짓게 하거든 너의 눈을 뽑아버려라 하신 말씀이 장난이 아니네요. 아이들의 간증이 쏟아져 나옵니다. 우리의 무릎이 죄의 무릎 꿇으라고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정말로 은혜 앞에서만 무릎 꿇기를, 예수님의 은혜 앞에서만 우리가 그 훈련을 하는 과정이 성경적인 성교육 가치관 안에서 모두 다 이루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사실 이 영역을 이제 한국 교회라도 되찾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캘리포니아 같은 데서는요, 너무 성교육이 막장으로 가가지고요, Sit out 캠페인이라 그래갖고요, 학교 안 보내기 캠페인까지 하고 있을 지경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되기 전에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성중독적인 부분, 그래서 소아성애도 인권이네, 성적 지향이네 하면서 이제 들고 일어나는 그런 가짜 인권 논리가 좀 판치지 못하도록 바로 잡아가는 일에 우리 이제 900만 교인들이 좀 지금이라도 뛰어들어야 되지 않는가. 그리고 뛰어드시는 분들이 자꾸 생겨나고 있어서 좋습니다.
예, 박 원장님, 동성애 소아성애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으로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는 그 김 약사님 말씀에 덧붙여서 좀 비슷한 맥락이긴 한데요. 음란물에 대해서 조금 더 저는 이야기를 해보고 싶어요. 제가 성교육을 하다 보면 성을 알게 된 첫 번째가 어디냐면 음란물에서부터 시작이 되더라고요.
야동, 쉽게 말하면 야동.
네, 야동. 야동이라고 이야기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좋은 성교육을 하더라도 이들은 제가 하는 성교육을 이렇게 야동으로 배운 성교육과 바꿔야 되는데 바꿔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먼저 선 들어온 지식이 뒤에 들어가는 지식을 지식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렇지 못한 사실을 제가 이렇게 피해자나 가해자를 만나면서 제가 실제적으로 현장에서 정말 피부로 느낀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제대로 된 성교육은 동영상을 보기 전에 시작이 돼야 된다.
음.
그런데 동영상을 있잖아요. 굉장히 일찍 보는 거예요. 그래서 초등학교 저학년 시절, 더 빨리는 초등학교를 가기 전 유치원쯤에 동영상을 보는 케이스도 있고요. 그래서 사실은 우리나라의 그 성교육이 유치원부터 시작이 되거든요. 유치원에서 성교육이 시작이 되지만 굉장히 성폭력 예방교육 정도밖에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정말 그 제대로 된 건강한 성에 대해서 아이들한테 제대로 알려주고, 그리고 이제 동영상에 대해서 음란물에 대해서도 제대로 교육이 이루어져야만이 아이들의 그 건강한 성이 세워질 수가 있는데, 교육이 들어가기 전에 음란물을 통해서 건강하지 못한 성, 상업적인 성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저것이 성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청소년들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래서 동영상을 보기 전에 성교육은 시작이 돼야 되는 거고, 그리고 동영상이 잘못됐다는 부분에 대해서 분명하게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해줘야 되는 거고, 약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가정에서 이것이 교육이 되어져야만이 문제가 생겼을 때 부모님과 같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부모님 또한 성에 대해서 교육을 받은 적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야기를 할 때 부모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대처를 하지 못해서 생기는 어려운 일들이 제가 상담 현장에서 너무 많이 만나게 됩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이야기를 해야 돼요? 라고 하는 부모님들이 참 많은 거죠.
그래서 두 분 말씀을 종합해 보니까 요새 우리가 그거는 연구조사 결과도 있습니다.
네.
초등학교 저학년 때 대부분 야동을 본다는 거죠.
네.
그래서 그 전에 교회에서 가정에서 먼저 성교육을 우리가 성경적인 가치관을 바탕으로 아이들한테 정확히 시켜서
네.
네.
쉽게 말해서 먼저 좋은 깃발을 꼽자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오늘 두 분 모시고 정말 저도 이제 자식을 둔 부모로서 성교육을 빨리 시켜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여러분들도 꼭 여러분의 자녀들에게 창피하다 혹은 이런 것까지 얘기해도 되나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말로 기도하시면서 우리 두 분 전문가님들의 여러 가지 영상들도 있습니다. 어떻게 아이들에게 성교육을 할지 잘 보셔서 가정에서 그리고 교회에서 아이들에게 거룩하고 건강한 성교육을 할 수 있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좋아요, 구독을 꾹 눌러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고, 구독 옆에 보면은 알람 보이시죠? 그거를 누르면은 동영상 새로 뜨면은 이 동영상은 야동이랑 비할 데가 없는 하나님의 거룩한 동영상이니까 이런 걸 많이 봐야 되는 거죠. 레인보우 리턴즈 이런 걸 알람을 많이 받고 열심히 보면은 정말로 여러분 자녀들한테도 좋은 일이 많이 생길 줄로 저는 분명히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